인륜도 천륜도 무시하는 이 패륜 정권을 규탄한다! 저는 이태원에서 정부의 무책임과 무능 때문에 희생된 송채림 아빠 송진영입니다. 29일 이태원에는 10만 이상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됐고 13만의 인파가 운집했습니다. 지금 여기도 나와 있는 경찰 한 개 중대만 10월 29일 이태원에 배치했어도 단 한 사람의 목숨도 잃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태원에는 혼잡을 정리하는 경찰이 단 한 명도 배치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저희는 그 진실이 알고 싶은 것입니다. 참사 후 159명의 아이들은 연고지와 상관없이 46곳으로 흩어 놓았습니다. 이것은 가족들이 모이지 못하도록 하는 조직적인 은폐 근거입니다. 또한 아이들 유니폼을 전부 마약 검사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건의 마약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고의적으로 마약 프레임을 씌워 아이들의 명예를 실추시키기 위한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정부는 조직적으로 이태원 참사를 숨기기 위해 온갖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잘못을 저지르고도 반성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무능 패륜 정권을 규탄합니다. 삼풍백화점, 성수대교, 대구 지하철, 세월호, 그리고 이태원 참사, 이렇게 끝도 없이 이어지는 참사의 연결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아침에 집을 나서는 이들이 저녁에 안전하게 집으로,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일념으로 1년 넘는 시간을 싸워왔습니다. 진실버스를 타고 전국을 돌며 국민들에게 진상규명을 호소했고, 국힘 당사 앞에서 천막 하나 없이 길바닥에서 노숙을 하며 항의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매일매일 이어서 159km의 행진도 하며 특별법을 호소했습니다.
국회 앞에 텐트에서 곡기를 끊는 단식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한여름 땡볕과 폭우 속에 삼보일배를 하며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영하의 추운 눈밭에서 온몸을 적셔가며 오체투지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태원 특별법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이태원 특별법에 반대하는 국힘과 이 정권의 합의를 이끌고자 그들이 반대했던 강제조사권, 동행명령권, 특검 요구권의 유가족의 조사위원 지분까지 포기하며 합의 처리를 간청했습니다. 돌아온 답은 결국 정쟁의 소지가 있다, 헌법의 가치에 위배된다는 허무맹랑한 말과 함께 거부권 행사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정쟁입니까? 이태원 참사는 인권과 생명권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한 아이들의 억울한 죽음입니다. 헌법의 가치 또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이 합니다. 헌법 34조 6항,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헌법의 가치도 모르는 자가 헌법을 운운하며 국민의 기본권인 인권, 생명권을 정쟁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말하는 동료 시민 중에 이태원에서 쓰러져간 우리 아이들과 그 아이들의 마지막만이라도 알려달라고 피를 토하는 유가족들의 동료 시민이 아닙니까? 우리는 그날의 진상을 밝히지 않으면 아이들을 떠나보낼 수 없습니다. 정부가 안전을 책임지는 건 상식입니다. 상식이 없는 정부는 재앙입니다. 천박하고 유치하고 빈약한 정권입니다. 이제는 윤석열 정권의 퇴행과 폭주를 막아야 합니다. 이 검찰 독재 정부의 폭정을 여러분과 함께 심판하고자 합니다. 같이 연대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 이태원 가족은 윤석열 패륜 정권에 명령한다. 거부권을 거부한다.
무능한 검찰 정권 규탄한다! 촛불 투쟁!